예, 7시 반 숙소를 나왔습니다. 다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한 1km uphill입니다. 저기 위에 정상이 보이네요. 정상입니다. 1km가 넘네요, uphill이. 다리 근육 터집니다. 첫 번째 마을 도착했습니다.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조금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경로에서 조금 벗어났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조금 돌아갑니다. 한 30분 정도 더 달리는 거죠, 뭐 그만큼. 길을 잘못 들었는데 이제 찾았습니다. 숲길을 지나가지고 도로를 만났어요. 두 번째 마을입니다. 한 10km 정도 지금 뛰었습니다. 근데 힘이 좀 남아가지고 한 5km 정도 더 뛰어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바 레스토랑 때 문 닫았어요. 저쪽 카페도 마찬가지네요. 이제 마을 외곽으로 나가야 됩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저한테는 비상식량이 있으니까요. 저 멀리 세 번째 마을이 보입니다. 지금 12km째 뛰고 있는데 손이 얼어가지고 감각이 없습니다. 저 마을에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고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면은 성당도 안 보이죠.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바는 없을 것 같아요. 몇 가구 안 되네요. 그냥 지나쳐야 되겠습니다. 거의 14km 뛰었습니다. 1km만 더 뛰고 걷겠습니다. 걸으면서 비상식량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 멀리 마을 하나가 보이네요. 저 마을 지나서 그 다음 마을이 오늘 가야 될 최종 목적지입니다. 저 마을에 바나 레스토랑대가 문을 열었으면 좋겠네요. 해가 떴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해가. 아까 이 마을 발견하고 여기 근처까지 오는데 4km네요. 4km. 와, 멉니다. 손에 잡힐 듯 가까웠는데. 드디어 마을 초입에 도착했습니다. 제발 바 좀 문을 열었어라. 부아딜라 델 까미노, 부아딜라라고 하는 마을입니다. 저기 성당 쪽으로 가겠습니다. 항상 성당은 번화가입니다. 그 마을의 가장 큰. 망했습니다. 여기도 왠지 너무 조용한 게 다 문을 안 열었을 것 같습니다. 결국 다음 오늘의 최종 목적지 마을까지 가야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바 RTF라고 하는 게 있다고 그러는데 한번 오픈이라고 돼 있는데 진짜 이 오픈을 내가 믿고 가보겠습니다.
방금 문을 열고 바 문을 열었습니다. 아, 지금 문을 열었어요. 오픈. Hola. 아, hello doggy. 이쁘다. 야, 멍멍이도 만질 수 있고 완전 행운입니다. Café con leche, por favor. 아, 너무 행복합니다. 따뜻한 곳에 들어와 있고 오늘 첫 끼. 너 거기서 뭐하니? 아? 거기에다 둥지 만들어 놓고 지금 너 암컷 유혹하는 거지. 이제 배도 채웠고요. 예, 해도 나고 따뜻해졌습니다. 조금 따뜻해졌고 든든합니다. 자, 마지막 목적지를 향해서 열심히 또 가보겠습니다. 추수가 끝나고 떨어진 곡식 알갱이들을 주워 먹는 비둘기들. 지금은 영상 4도입니다. 근데도 밥 먹고 이제 조금 쉬었다 나오니까 따뜻한 느낌이에요. 달리고 싶은 질주 본능이 막 일어나는데 내일을 위해 또 참아야죠. 이미 오늘 15km 달렸는데 20km 채울까요? 앞으로 5km만 더 가면 최종 목적지인데 참겠습니다. 또 뛰기로 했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해도 뜨고 그래서 기운이 나네요. 목적지까지 뛰어보겠습니다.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비축해놔야 될 것 같아요. 관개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걸로 수문을 열으면은 이쪽 땅 속으로 물이 흘러서 이 수로를 타고서 물이 쫙 저기 평원가 밭까지 흘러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수로를 따라서 계속 걸어 올라가면 최종 목적지가 나올 것 같습니다. 해가 뜨니까 너무 강렬합니다. 햇볕이. 아, 여름에 왜 쪄 죽는지 알겠네요, 스페인이. 그래서 선글라스를 껴야 됩니다. 눈이 너무 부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은 산티아고가 서쪽에 있잖아요. 그래서 순례자의 길을 걷다 보면은 태양이 항상 왼쪽 밤을 이렇게 비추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선크림을 조금 더 많이 발라야 돼요. 아니, 내가 걸음이 느는 건지 다들 이렇게 잘 걸으세요. 저 할아버지도 운동을 지금 다리 근육 키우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더 빨리 걸으시네요. <laughs> 아, 나 진짜. 네, 하체 근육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진짜. 근감소증이라고 그래서 스코페디아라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하체가 점점 운동을 안 해가지고 가늘어지고 근육 손실이 일어나게 되면은 삶의 질이 진짜 급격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예, 죽음이 가까워져요. 그래서 평상시에 다리 근육, 달리기, 걷기 열심히 해둬야 됩니다. 예, 이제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Fromista라는 도시, 큰 마을에 거의 다 왔습니다. 공립 albergue, Municipal <laughs> albergue에 가서 체크인하고 짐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밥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또 밥을 먹어야죠. 에너지 소모가 많았는데. 여기가 수로네요. 네. 오, 수위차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래서 이쪽에 물을 가둬놔 가지고 수위를 높여놔서 저기 농사짓는 농업용수를 확보해 놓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채가지고 저걸 일부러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이건 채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이 이 벽돌 사이로. 까날 데 까스틸라라고 하는 수로입니다. 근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왜 화살표가 또 안 보이지? 야, 너 너무 근엄하게 엎드려 있다가 왜 옷도 이쁘게 입어가지고. 아, 간다. 집 잘 지켜. 알았어, 갈게. 야, 니들 그렇게 큰 놈이 그런 데다가 집 짓고서 이렇게 살고 있냐? 너무 귀엽잖아. 이제 숙소에 가기 전에 여기 프록심이라 그러는 슈퍼 메르카도스 슈퍼마켓에 가서 필요한 물품들을 좀 사겠습니다.
지금 숙소 찾아가고 있습니다. 찾았는데 아무런 표식도 없고 문이 잠겨있는 듯한 느낌? 잠겨있네요. 2시 30분에 문을 여는 것 같네요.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아니, 아침에 올 때는 잔뜩 흐리고 춥더니 점심때 되니까 이렇게 발짝 개고 하늘이 이렇게 이쁘도 대기 있기 없기. 이거 반칙이야. 여기 올 때 점점 춥다고 느꼈는데 저쪽 로그로뇨 그쪽보다 조금 봄이 좀 늦게 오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 지금 몽우리들이 막 피어나기 시작했네요. 국립 알베르게가 문을 닫았다고 오늘 쉬는 날이라고 지나가는 행인이 알려줘가지고 다른 알베르게를 지금 찾아가고 있습니다.